맥북과 함께 사용할 완벽한 프린터를 찾고 계신가요? 삼성전자 컬러 잉크젯 복합기 SL-J 일육팔공 플러스 잉크는 가정용으로 최적화된 제품으로 인쇄, 복사, 스캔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특히 분당 이십 매의 인쇄 속도는 빠른 작업을 가능하게 하여 바쁜 일상 속에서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화이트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은 맥북과 잘 어울리며 공간 활용도 또한 뛰어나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빠른 로켓 배송으로 하루 만에 도착하고 포장 상태도 안전하여 걱정 없이 받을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설치가 간단하고 출력 품질이 선명하다고 극찬하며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. 믿을 수 있는 삼성 제품으로 여러분의 프린팅 경험을 한층 더 향상시켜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이 제품을 선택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